이거 돌아. 돌아, 돌아, 돌아. 야!
오늘 이제 애들 집 공사가 다 끝나가지고 청소를 하려고 합니다. 아이들을 입주시키기 위해서 청소를 할 예정입니다. 대청소죠.
이야, 장난 아니네.
집들이, 집들이 해야 돼, 집들이.
집들이야겠다.
오, 불러달래, 우리가 집들이.
아, 진짜? 왜 집들이 이것도 영상 찍어야겠네. 집들이 영상.
집들이 해야 돼. 혜빈이랑 서연이랑 불러.
진짜. 아, 이모 그거 애들 우, 웃음 참는 거야. 이모 또 빵 터져갖고 지하철에서 그거 보다 막 눈물 났잖아. 참느라고. 다른 사람 우는 줄 알았을 거 아니야. 막 수건 꺼내갖고 막 눈물 닦았잖아. 어우, 씨, 웃겨갖고. 어.
아, 너무 웃겨.
애들이 막 다 엉덩이 또 막 고개 숙이고. 나중에 그 출생잔치 안 해도 되겠던데, <laughs> 이미 다 해서.
이거 신세 주기로 해줘야지.
야, 우리 서울 가니까 니네 아이스크림 먹어.
엄마 서울 간다고?
어, 할머니 꽃게 해줄 겸 서울 가.
내가 좋겠다.
어.
아, 할머니에서 애들 목욕시켜도 돼?
어, 키 놔두고 갈게. 목욕시키고 확실하게 청소해놓고 와야 돼.
밥, 밥은 니들 알. 저거 해바라기랑 숨글라고. 할머니가 숨글까?
아,
니- 니네들이랑 숨글래?
같이.
응. 내일 모레?
네.
응.
할머니 콧구멍 잘하고 있어요?
응?
야, 니 집에 햇빛에 나가 있다, 야.
아, 그래?
안녕하세요.
<laughs> 도망간다. <laughs> 골든 이리 와. 긴장했어. 침을 뚝뚝 흘리고 있어, 우리 골드가. 골드 언니랑 있는데 무서워? 싫어? 잘해보자, 골드.
보자, 우리 골든. 아이고, 졸았어. 아이고, 목욕하기 싫어하는데. 목욕할 것 같은 느낌이었어. 응? <laughs> 언니랑 목욕해보자요. 골드 발부터. 에이. 옳지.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우리 언니 몸에 묻힐 수 없는데? 이쪽으로 와볼까? 아, 거기로 갈 거야. 아이고, 문에 붙어있을 거야. <laughs> 아이고. 여기 자리를 잡아버렸어? 곤란하네. <laughs> 골드야, 괜찮지? 으쌰으쌰.
샤샤샤샤. 샤샤샤. 이제 깨끗하게 씻고 우리 새 집으로 이사 가자. 응? 청소 아이 자태. 어, 그 자태. 아이고, 아이고. 빨리 끝내줄게.
여기 너무 이마 대고 있어. 골디야.
이마 대고 있으면 마음이 편해?
몰랐어요.
응. 나가자, 골드야. 골드 이렇게 하고 나갈까? 언니는 이거 수건 이렇게 하고 나갔는데. <laughs> 목욕탕 하면 골드야. 그래서 알았지. 이거 잘하고. 아, 이거 아유. <laughs> 아니 나 아니 나. 엉덩이까지 막 털어 제껴봐.
엉덩이를 흔들어.
잘한다 골드야 twerking.
엉덩이를 흔들어.
Twerking 잘하는데.
맞죠. 이거 덜 말랐다, 이거. 이거, 이거 안 말랐어.
제가 말리겠습니다, 할머니.
가, 얼른 말려. 얼른, 얼른 가. 가서 말려. 야식해. 아니, 나 찬물매 갖고 어지러서.
할머니 들어가 계세요. 쉬세요.
병이. 어렵게 생각 말고 편하게 시켜.
저희가
듣고 왔어.
저희가 씻기고 청소 다 해놓을게요.
응.
할머니 쉬세요.
나 누슬란 게 편하게 해.
네. 가자, 골드. 일로. 언제 이렇게 많이 컸어? 응. 이거 보여?
잘했어요. 가자. 할머니 인사하고 갈 거야? 어디 갈 거야? 어디 갈 거야? 음. 응? <laughs> 어느 방 쓸래, 골드야? 오, 이 방 쓸래? <laughs> 여기가 좋아? 여기로 할까, 그럼? 우리 골드 세상에 이렇게 보이려나? 어, 넓은데? 골드야, 여기. 새도 날아가는 것도 보이고 괜찮겠는데?
언니 방보다 넓어, 골드?
응. 언니들 방보다 넓어, 골드야.
너 서울살이가 얼마나 빡빡한지 아니? 서울은 아주 무서운 곳이야.
골드가 셋을 동안 거기에 가만히 앉아있으면 여기 골드방으로 낙찰할게. 셋, 둘, 하나. 골드방 낙찰. 으쌰. 야.
<laughs> 방만 오면 나가.
뭐 하자는 거야. 어디로, 어디가 마음에 드는데. <laughs> 골드야. 거기가 마음에 드는 거야? 거기로 할 거야? 언니 밥그릇 다시 가지고 와?
음, 여기가 더 괜찮은가? 고민이네.
언니 밥그릇 다시 가지고 온다?
잠깐만. 아, 고민돼. 창문도 있고, 두 개 있고. 빛이 안 들어오긴 하는데. 음.
골드집 낙찰. 쉬고 있어요, 골드. 이거 벌써 가만히 있잖아.
이거 너무 그럴듯한데?
됐어.
꼬질이.
꼬질이. 꼬질이, 무슨 꼬질이, 무슨 꼬질이 리치.
아, 예쁘다.
근데 리치야, 여기 꼬정물 나오면 이거 해야지. 그래, 안 그래? 응? 꼬정물. <laughs> 싫은 건 알겠는데 여기 이거 어쩔 거야? 이거, 이거 꼬정물 어쩔 거냐고. 응? 진짜. 이거 닦아야지, 그지? 그렇지. 응? 닦아야 깨끗해지지. 뭐, 딴 데는 다 하얀데 여기만 다른데 좀 그렇잖아. 오늘도 집에 목욕 완료. <laughs> 잘 하셨어요.
여기 좀 됐어. 돌라, 돌아. 돌아. 돌아, 돌아, 돌아. 야! 성가시키네. 내가 성가시키네. 저쪽에 말리한테.
제가 말려보겠습니다.
미티야! 여기 봐. 이제 나 안 쳐다봐. 성가시켰더니. 아까 성가시켰더니. 왜, 왜? 야! 왜? 불러도 대답다니. 그렇지? 저 새끼 봐. 너 맞아? 그러면 안 돼.
아, 웃겨.
근데 뭔 산밥으로? 응? 여기서는 툭 덜 빠진다?
그죠, 할머니?
응.
골드가 엄청 많이 빠지고.
와, 또 골드 나주 그냥.
음.
니치.
할머니가 보이시나? 아.
그래야지. 그래야 이쁘지. 뭐 여기 있어?
할머니, 들어가서 쉬세요.
나 이제 조금 가라앉는다. 아, 나 아까 치면 막 넘으려고 뭐 어지럽게 계속 혼났네.
할머니 꽃 좀 보셨어요?
응, 지도는 이쁘더라. 이.
벚꽃.
응, 벗고. 옷때는 잘 못 봐서 참 못네.
조금 걸으셨어요?
한 번도 차에서 내려보다니.
아, 차에서 있으셨구나.
응, 차만 갖고 이러고 돌았어.
음.
엄마랑 이모랑. 진짜 좋더라.
음.
서울 간 게 좋긴 하더라.
없어.
어머머.
야, 없어.
안지네.
주무시고. 할머니 한번 주무실래요? 간식?
한 주먹 줘봐라. 그러고 준 거 아니야?
한 개씩 주면 되는데 할머니 몇 개 주고 싶으세요?
한. 이렇게 또.
어, 이것도. 어.
에이, 이거 하나 주고. 맛있어?
이렇게 이렇게 할 거야? 응? 이렇게 할 거야?
아, 몇 개 줘봐.
한 세 개 줄까요, 할머니?
응.
한 세 개? 오케이. 역시 할머니 특권이다. 세 개다. 끝! 이제 그만.
네 집 가먹어.
이 시집 가서 먹자.
무슨 소리야? 캥거루 아니야?